자, 여러분들 이제 수업 잘 들으셨죠? 자, 그러면은 저희가 직접 선생님들은 어떻게 다양한 나라의 위치를 소개하는지 한번 직접 인터뷰 확인해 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위치를 소개하는지 네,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가시죠. Go go.
이동 선생님.
아, 이분은 참고로 체육 선생님이고요. 여러분과 창체 시간에 만날 수도 있는 선생님입니다.
네. 아하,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사회과의 조명을 담당하고 계시는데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조명 잠깐 찬조 출연하시겠습니다.
이동 선생님.
난 마이크도 없잖아요.
아, 마이크 있습니다.
통해서 한번 잠깐 시간을 드릴 테니까 12페이지의 내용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스스로 보물의 위치를 한번 추적해서 여기다 X표 이렇게 지도 위에다가 한번 나타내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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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물이 어디 있는지 한번.
자, 네.
그 한국은 어떤 대륙에 있습니까?
한국은요? 아시아 대륙이요.
아, 중학교 사회를 다시 한번 <laughs> 배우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이다운 선생님이 좋아하는 나라.
브라질이요.
아, 브라질이요? 자, 브라질은 어디에 위치해 있죠?
남미요.
남미 어디에 위치해 있죠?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세요.
나라 주변 나라를 설명해야 되나요?
뭐 마음대로 설명해 주십시오.
브라질 같은 경우는요, 미국의 아래쪽에 있는 멕시코와 붙어 있고요.
네.
그리고 옆쪽으로는 칠레가 있어요.
멕시코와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
붙어 있진 않나요?
네.
우루과이, 뭐 과테말라 이런
칠레랑도 안 붙어 있을 거예요.
<laughs> 그래도 뭐 비슷, 예, 그래도,
쪽이랑 붙어 있지 않나요?
네네.
아, 예. 아, 요렇게 설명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선생님들은 또 어떻게 설명하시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이 있을까요?
<laughs> 어디로 가실까요?
사회과 선생님들
이번에 영어과로 한번 가볼까요?
사회성이 안 좋아서.
영어로 뭘? 예. 따라오시죠. 아, 또 이렇게 또 귀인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Hello, hello.
Hi.
Hi, nice to meet you.
<laughs> Nice to meet you too.
예.
And you?
아, 예. 좋습니다. 아, 예.
네네.
선생님께도 여쭤보겠습니다. 아, 선생님, 일단 자기소개 잠깐.
아, 네. 아, 저는 2학년, 3학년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정영옥 선생님입니다.
아, 예, 영어 선생님입니다.
네.
아, 영어 선생님 어떻게 좀 그동안 가보신 나라나 혹은 좋아하시는 나라 하나만 소개해 주시겠어요?
음, 저는 제일 좋아하는 나라는 호주입니다.
아, 호주 좋습니다.
네.
호주 한번 저도 가보고 싶은데, 예, 어디에 있죠?
네네네. 호주는 우리가 지금 북반구에 살고 있잖아요. 반대쪽 남반구에 위치하고 있고, 그래서 계절이 정반대라서 저는 그 호주에 있을 때 한 여름에 크리스마스를 맞았었습니다.
아, 남반구, 남반구 좋습니다. 아, 아주 좋은 답변이었습니다.
네.
아, 저도 한번 가봐야 될 텐데 남반구 가면 멀겠네요, 상당히. 예, 아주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네네.
예, 또 재밌는 영어 수업 예, 부탁드립니다.
바이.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선생님을 만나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자, 한번 가보시죠. 자. 어? 아, 여기 또 우리 학교에 또 국어과를 담당하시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개 좀 잘 해주세요.
네, 국어과 1학년, 3학년 담당하고 있는 강주은입니다.
아, 예, 강준 선생님 만났습니다. 한번 강준 선생님께도 여쭤볼까요? 자, 강준 선생님 혹시 좋아하시는 뭐 마음에 드시는 나라, 여행 가보신 나라 뭐 이런 거 하나만 소개해 주세요.
나라. 우리나라는 안 되나요?
아, 우리나라도 괜찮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우리말이 아름다운 우리나라가
예. 아, 그렇죠. 국어 선생님이니까 자, 맞아요. 네. 우리나라 물론 다 아시겠지만 뭐 어떻게 표현하시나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어디에 있죠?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우리나라는 아시아 대륙이 있어요. 아시아 대륙의 이쪽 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동쪽에 동쪽 끝에.
네, 동쪽 끝에.
예, 끝에 있는 나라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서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자. 아, 이번에는 여기가 우리 학교의 또 핵심이죠. 또 교목실입니다. 아, 교목실의 선생님들은 목사님들은 또 어떻게 나라를 소개해 주실지 한번 위치를 표현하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아, 네. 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자. 아, 여기 또 1학년 1반 담당하시고 있는 이원 목사님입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예, 목사님.
네.
제일 좋아하는 나라가 천국이라면서요?
그쵸?
천국은 어디에 있죠?
천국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런데 자, 혹시나 가보신 나라나 아니면은 혹시 뭐 평소에 마음에 드시는 나라.
아, 저는 인도라는 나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아, 인도, 인디아죠. 여러분 알고 있죠, 인도? 아, 인도는 위치가 어딘가요? 어디쯤에 있나요?
인도는 북위 28도, 동경 한 77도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아, 인도 전문가시군요. 아, 정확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예.
나마스테.
나마스테.
아, 이거 이래도 돼요? 이래도 돼요?
맞습니까?
네?
나마스테 맞나요?
나마스테. 힌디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아.
파이팅.
안녕하세요. 네, 우리 학교에서 제일 유명한 수학 선생님이십니다.
예.
네.
아, 지금.
자, 앞으로 한번 봐주시죠.
예. 돌아봐 주세요.
<laughs> 혹시 제일 좋아하는 나라가 어디이십니까?
우리나라 좋아합니다.
아, 우리나라는 너무 많이 해가지고 혹시 외국 중에 혹시
외국이요?
독일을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어디를 좋아하십니까?
아, 좋아하는 나라 많은데.
별로 안 좋아하는 나라 있어요.
아, 네, 어디입니까?
호주.
아, 호주도 이미 나왔어요.
아, 호주도 또 많네.
호주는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아, 호주 말고 또 다른 좋아하는 나라, 아무 나라나 하나.
좋아하는 나라. 아,
아무 나라?
네.
가본 나라, 가본 나라.
가본 나라?
네.
최근에 스페인.
아, 자,
아, 스페인 좋습니다.
스페인은 어디에 있는지 우리 1학년 친구들한테 한번 위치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위치.
네.
네. 예, 돌아보시고.
스페인의 위치.
뭐라고 말해야 유라시아 대륙이라고 <laughs> 말하면 되나?
스페인의 위치. 아, 네, 아주 훌륭합니다. 유라시아 대륙의?
그 뭐 최서쪽이라고 말하긴 못한데, 네, 그
아, 네,
아,
옆에 있죠.
아주 서쪽.
최서쪽이란 말을 썼습니다.
네, 아주 훌륭합니다.
최서쪽. 네.
네.
음?
네.
가면 됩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 스페인 전문가 수학 선생님 엄영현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이번엔 특별하게 정말 여러분을 위해서 대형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laughs> 자, 바로 정신여자중학교의 교장 선생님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1학년 여러분.
박수.
여러분, 자, 박수 치고 계시죠? 자, 그래서 교장 선생님께 한번 똑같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혹시나 지금까지 갔다 오시거나 혹은 뭐 마음속에 좋아하는 나라 한 가지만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 나라를 여행해 봤는데 아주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나라가 터키예요.
터키 좋습니다. 네, 여러분 터키 얘기했던 거 아마 좀 기억하실 거고 또 수행평가 준비 잘 하고 계시죠? 자, 교장 선생님, 그러면 터키는 어디에 있죠?
터키는 위치가 좀 애매하죠. 면적, 국토의 거의 90% 정도는 아시아에 속해 있고 아주 일부가 유럽에 걸쳐 있는 아주 독특한 나라예요. 그래서 그 풍경이나 또 그 문화도 유럽 문화와 아시아 문화가 함께 공존하는 아주 매력적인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예, 아, 대륙을 통해서 설명을 해주셨군요.
예. 음,
아시아와 유럽 사이에 걸쳐 있는 터키의 특수한 상황, 교장 선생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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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교장 선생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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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 때 봐요.
네.